가수였던 적이 있나요?
좋은 질문, 좋은 질문.
무대 위에서 노래하는 거 보긴 했어. 누구는 누구십니까?
이, 이, 이 동물이 다 자랐을 때 한 크기 어느 정도 되는지.
생활을 시작을 가지고 무게부터 우리 예은 예비 순장님이 예비 모임 해보실까요?
시 손순장 welcome to 순장월. 사랑해.
뭐랄까? 애들아 순장을 축하해. 그 다음에 너가 말해. 그 다음에 너가 한마디. 근데 너 왜 반말해? 모두가 보는 거 아니야? 우리 애들 반말해야지. 보는 거 아니야? 근데 반말해도 돼? 그래? 하자. 할게. <laughs> 잠깐만 잠깐만. 한마디 정해. 얘들아 순장을 축하해. 앞으로 화이팅! 화이팅! <laughs> 왜 못 쓸 것 같아요, 간사님. 쓰지 마세요.
하람아, 유진아, 같이 잘해보자. 화이팅!
이제 너도 순장이구나?
뭐 캠퍼스별로 이긴 이긴 분들은 순서대로 이렇게 가위바위보 하셔서
혜원아, 화이팅 해라.
민서 순장님, 저 벌써 순장입니다. 어, 진짜 순장님께서 가르쳐주신 대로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화이팅! 화이팅!
시작되는 새학기 그리스도의 군사로 잘 살아내시길 소원합니다. 화이팅!
하림 엄마 사랑해요.
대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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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신 예비순장 대박.
불덩어리가 굴러다니는 게 그냥 그냥 다니기만 하는 게 아니라 주변에 불을 또 옮겨 붙이고.
뭔가 진짜 순원한테 본이 되고 되게 좋은 순장이 돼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했고,
그래서 그 우리가 순모임에 시간을 내서 참여하는 것 자체가 전도할 수 에너지를 만들 수 있다는 내용을 보고 우리가 하나의 작은 선교사로 받아들이고 이것 또한 하나의 선교다라는.
목표는 저희 열두 시 반에 밥 먹으러 가는 거잖아요. 그래서 열두 시 십 분에 끝내고 잠자고 싶었는데.
이무진, 이사건, 이수정. 위 사람을 캠퍼스 복음화와 예수님의 지상 명령 성취를 돕는 국민대학교 순장으로 임명합니다. 이천십오 년 이월 이십오일 ccc 서울지부 책임간사 김문찬, ccc 서울북팀 책임간사 백주호. 동덕여자대학교 순장으로 임명합니다. 이천십오 년 이월 이십오일 ccc 서울지부 책임간사 김문찬, ccc 서울북팀 책임간사 백주호. ccc 서울북팀 책임간사 백주호. 하나님께서 당신을 통해 메마른 땅에 샘물나게 하시기를 가난한 영혼, 목마른 영혼, 당신을 통해 주 사랑하기 원하네.
사랑의 주님, 이 시간 저희를 이 그 오신 순장 수련회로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이제 너도 순장이다.